오늘은 성만찬 예배로 모였습니다. 우리가 사모하는 마음으로 성찬에 참여하기 원한다면 그만한 은총이 함께 임할 줄로 믿습니다. 성만찬은 단순한 교회의 전통으로만 치부하여 버리고 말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에 참여하는 믿음의 고백이며 받은 은혜를 따라 살아가는 삶의 또 하나의 결정적인 전환점이 될 수 있음을 깨닫고 성만찬을 기쁜 마음으로 받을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성만찬을 받는 성도는 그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야 함이 마땅합니다. 받을 때에는 이미 지난날의 삶에 대한 돌아봄이 있어야 하고 자기를 정결케 하는 자세가 필요하다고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자기를 돌아보는 마음으로 성찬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자기를 돌아본다라는 것은 반성하는 자세도 있지만 자기의 영적인 상태를 진단하고 성찰하는 자세도 포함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내가 지난날의 삶 속에 거룩하고 경건한 삶을 살았나, 진실하고 의로운 삶을 살았나, 그리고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에 충실하며 충성하였나, 선교적인 삶, 예배자적인 삶을 잘 살아왔나 돌아보는 것이 참 필요한 거예요. 이게 그래서 자기를 돌아보는 자세의 내용으로 우리가 삼아야 할 부분이라 여겨집니다. 그래서 이 저녁에 우리는 그래서 성찬을 받게 되면서 이 성찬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온전히 하나 되고 싶은 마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물론 예수님 제자들이 이 성찬식을 행할 때는 예수님을 추억하고 기억하는 많이 그런 아마 부분이 컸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3년 동안 살아왔던 제자들과 같은 경험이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과 온전히 하나 되고 싶은 마음, 우리 예수님을 온전히 본받고 따르며 살고 싶은 마음이 이 성찬을 받는 우리의 마음에 또 함께 있어야 되리라 봅니다. 또한 우리는 성찬을 받으면서 경건한 삶을 살 것을 새롭게 결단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주님의 이름을, 주님의 복음을 주님 오시는 날까지 전하는 것을 사명으로 주시는 그런 의미가 있으니 선교적 삶을 살겠다는 결단도 할 수 있어야 되리라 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자신의 몸과 피를 내어 주시면서 나를 기억하라고 당부하셨어요. 단순히 머릿속으로 추억하며 기억하는 차원이 아니라 예수님이 세상에 왜 오셨는지, 그분이 왜 십자가를 지셔야만 했는지, 그분의 십자가의 은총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얼마나 놀라운 은혜와 복을 받아 누리게 됐는지, 이 모든 걸 종합적으로 되뇌어내는 것, 되새겨내는 것이 곧 주님을 기억하는 자세 속에 포함되어야 할 것입니다. 특별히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셨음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계속해서 우리 속에서 그 기억하고 있는 한 우리 속에서 계속해서 주님이 말씀하고 계시고 역사하시는 놀라운 경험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주님께서 당부하신 대로 기억력을 유지하면서 살아간다는 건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역사에 대한 기억이 점점 희미해지고 사라지기 때문에 국가관도 달라지고 애국심도 달라지고 사회에서의 자신들의 역할도 달라지고 있어요. 기억이 사라지면 그에 합당한 결단과 거기에 따르는 삶도 희미해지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어린 아이들이 지금 여름 성경학교에 임하는데 5, 6살짜리들이 자기가 5, 6살 때 어떤 말씀을 들었는지 어떤 깨달음을 가졌는지 기억을 못할 것 같아요. 여러분, 5, 6살 때 기억이 나십니까? 특별히 기억이 안 나요. 저 같은 경우도 참 기억이 나는 게 별로 없어요. 그냥 여름 성경학교 교회에서 종치면 막 뛰어가서 즐겁게 찬양하고 흰구름 뭉게뭉게 <laughs> 피어나는 아침에 교회 갔던 기억은 나요. 예배당 종소리 기억나요. 그리고 간식으로 선생님들이 자두인가요? 이게 과일 있잖아요. 그거를 하나씩 주셨던 게 기억이 나. 그런 건 기억나는데 말씀은 기억 안 나요. 예수님 기억도 안 나요. 그래서 저는 우리 어린 아이들이 이 여름 성경학교 때 꼬맹이들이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기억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그 인생 한참 사는 동안에 내내 예수님을 기억해낼 수 있을까? 그걸 놓고 제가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올해 아이들이 어떤 말씀을 듣든지 마음에 심어져서 기억에 남는 그러한 활동들과 그러한 좋은 자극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아이들로 하여금 예수님을 기억하게 해주고 싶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등장하는 신앙의 인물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뜻에 응답하고 순종했는지도 기억할 수 있게 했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을 가져요. 우리 성인들은 너무 분주하게 살고 너무 지치며 살고 어느 것 하나에 집중하여 생각할 수 없을 만큼 많은 일들에 연관되어 살기 때문에 어떤 거에 집중하면 기억의 시간이 별로 없어요. 보통 우리가 어떤 사물을 대할 때에 그 사물이나 사건이나 인물, 사람을 대할 때에 낯선 사람, 처음 보는 사람을 내가 언제 보았지 하고 하는 기억은 단기 기억으로 머리 앞쪽에다가 잠깐 보관한다는 거예요. 전두엽에다가 이 앞에. 그러다가 그런 기억을 자기가 자기의 삶에 영향력을 끼치고 나에게 꼭 필요하고 나와 아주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라는 걸 인식하면서 그 기억을 저 중앙으로 갖고 들어간다는 거예요. 해마라고 하는 곳에 가져다가 거기다 저장을 시킨다는 거예요. 장기 기억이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 예수님에 대한 기억을 어디에다 두어야 되겠어요? 잠깐 보고 사라지는 그런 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나라 가는 날까지 이 땅에 살면서 한시도 잊어버려서는 안 될 기억으로 우리 머리 제일 중앙에 거기에 기억 소자가 있는 그 해마와 거기에 기억을 간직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속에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죽으심이 나를 위한 죽으심임을 확실하게 깨닫고 그것을 기억해야 될 요소로 삼아야 돼요. 그냥 잊어 지나갈 그런 일이 되면 안 돼요. 지난 월요일 날 한 목사님이 저희 가정을 찾아왔는데, 30년도 더 된 적의 이야기들을 자꾸 하면서 마치 현장에 있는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를 해서 기억이 그렇게 생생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아, 내가 그랬어? 내가 그런 적이 있었냐고. 이렇게 제가 반응을 해야만 해서, 저는 그러니까 깊은 기억으로 갖고 있지 않았는데, 그 목사님은 그거를 굉장히 깊은 기억으로 간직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도 같은 물건, 같은 사건, 같은 상황을 놓고도 어떤 사람은 그냥 지나치는 일로 삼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아주 가슴에 새겼다고도 하고요, 머리 한복판에다가 새겨놓는 것처럼 기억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주부들은요, 남편들이 욱하게 말하는 말 한마디 마음에 새겨질 수도 있어요. 머리 깊은 곳에 기록될 수도 있어요. 근데 남편들은 기억도 못해. 자기가 그랬는지도 몰라. 그런 거 보면은 사람마다 자기가 기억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들이 뇌가 판단하여서 간직하게 되는데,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은 누구든지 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그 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구원을 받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하는 기억을 정말 모두가 간직하여야 될 줄 믿습니다. 예, 그래서 꼭 그게 수십 년이 지나도 그 고백이 기억나고 그 고백이 그대로 생생하게 재현될 수 있어야 되리라 봅니다. 십자가에서 이루어 놓으신 하나님의 사랑, 한없는 사랑을 받은 그 십자가의 증거, 그 확증표를 우리는 기억 못한 채 살아가고 잃어버린 채 살아버리면 아니 되겠다는 거예요. 또한 우리는 이런 구원의 은총을 주신 십자가도 기억해야 되지만 그 십자가 앞에서 죄를 고백하고 삶에 대하여 새로운 결단을 내렸던, 새 사람 되기로 결단하고 거듭나던 날의 기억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예수님 처음 만난 사람, 그 감격과 그 기쁨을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예수님께서 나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어 영생의 소망을 갖게 하고 하나님 나라에 대한 희망을 갖게 만들어주고 계신 이 놀라운 역사가 우리 속에 기억되지 않고 있으면 어찌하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천국 잔치에 가서 주님과 마주하여 대할 그 식탁 앞에 앉을 때까지 우리는 이 땅에서 천국 잔치를 미리 맛보는 자세를 가지고 이 성찬을 받고 그 성찬에 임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런 면에서 성찬 예식은 단순한 예식이 아니라 기억을 되살리고 기억을 재부팅하여서 다시 일으켜 세워서 불을 붙이는 그러한 의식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거기에서 하나님 앞에서의 경건한 삶을 결단하고 이웃들을 향한 사랑의 삶을 결단하고 세상을 향한 복음 증거자의 선교적 삶을 결단하는 그러한 자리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찬을 받는 기회가 더할수록 우리는 주님과 함께하는 이러한 기억 소재가 많아지는 그러한 은혜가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성찬을 받은 이후에 우리의 삶은 새로워질 것입니다. 경건한 삶으로 우리의 삶을 이어질 수 있고 하나님 앞에 바른 태도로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하는 사람으로 거듭나질 것입니다. 성찬을 받은 자는 더 이상 세상 중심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의 삶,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중심의 삶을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새롭게 삶이 세팅이 될 겁니다. 우리는 경건함이라는 단어를 가끔 씁니다. 경건성, 경건하다. 경건하다는 건 다른 말로 표현하면 우리 심령 속에 하나님 모시고 있는 상태를 의미하는 거예요. 기억으로든지 우리의 감정적인 어떠한 그런 사모하는 그 사랑의 대상으로서의 자리 잡음이시든지, 아니면 우리가 체험하고 우리가 삶에서 고백했던 하나님이 우리 속에 자리 잡아 계시고 우리가 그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태도로 살아내는 삶, 이게 외형적인 것과 내적인 부분이 다 하나님께로 집중되어지는 삶의 모습이 있는 이런 상태가 바로 경건한 상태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경건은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마음이 전제되어야 하고, 순결하고 거룩한 마음, 순종하며 헌신하고 충성하는 태도, 이 모든 것들이 그 경건함 속에 연결되어 있어야 하는 거죠. 오늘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예수님을 기억하고 예수님이 주신 이 귀한 성찬을 받을 때에 무엇보다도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올바른 신앙의 결단을 한 사람다운 모습을 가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구약 성경에서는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함을 우리의 지혜와 우리의 삶과 우리 복의 근원으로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세상 사는 모든 힘과 에너지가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데서부터 얻어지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는 구별된 삶, 세상과 차이가 나는 놀라운 영적이며 차원 높은 삶을 살아낼 수 있는 힘을 얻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편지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4장 디모데전서 4장 7절 8절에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육체의 연습은 잠깐 약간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있느니라. 이 금생이라는 건 지금 현재의 삶을 말하는 거예요. 이 땅에서의 삶이에요. 내생은 하나님 나라에서의 삶이에요. 이 모든 것에 대한, 이 모든 것과 연결을 시켜주는 그 놀라운 은총, 그게 바로 경건의 은총입니다. 오늘 우리는 경건한 삶을 살아낼 수 있어야 되겠어요. 경건한 삶 속에는요, 특징이 있어요. 하나님 중심의 삶이 나타납니다. 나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삶의 중점, 초점이 있어요. 두 번째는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들어있어요. 말씀을 듣고 배우고 그냥 간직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실천하여 살아가는 모습으로 나타나요. 경건한 삶에는 기도와 깊은 영적 교제가 따라옵니다. 경건한 사람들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있어요. 그리고 경건한 사람은 거룩한 인격이 배양됩니다. 거룩해져요, 인격이. 그래서 사랑과 인내와 절제와 온유와 진실과 또 평화를 맺는 그 화목의 관계와 오래 참는 이런 자세와 이런 모든 것 속에 우리는 거룩한 성품이 배양됩니다. 그렇게 되면 결국 경건한 사람은 세상에 구별되게 돼 있어요. 경건하게 사는 사람은 세상에서 구별된 삶이 보여져요. 우리가 세례를 받고 성찬에 자주 참여하면서 바로 이런 걸 얻어야 돼요. 이런 힘을 얻으셔야 돼요. 이런 힘을 얻어서 세상과 구별되며 세상을 능히 이길 수 있는 믿음의 능력을 확보해 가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경건의 모습이 우리에는 외적인 어떤 형식적인 모습으로만 나타나는 게 아니라 내면 중심에서 삶 전체를 이끌어가는 아름다운 에너지로 작용해야 할 줄 믿습니다. 성만찬을 받을 때 우리는 그래서 모든 그리스도의 은총을 생각하게 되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과 권세를 받은 자답게 감사하며 기뻐하는 마음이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정말 그리스도 안에서 더 이상 외식하는 자의 모습을 갖지 않도록, 경건한 진실한 이런 성도가 되도록 노력해야 돼요. 사람 앞에서만 보이는 신앙의 행동이 아니라 겉모습만 꾸미는 신앙생활이 아니고 위선적으로 자기 자랑 위주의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내면의 변화와 역사가 있는 삶, 그리고 사람들에게 겸손한 모습으로, 따뜻한 모습으로, 신실한 모습으로 설 수 있는 이러한 귀한 참된 경건의 자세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새로운 명령 하나를 더 인식시키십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은 선교적 삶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다음 세대에게 정말 복음을 전해야 할 사명이 있습니다. 다음 세대는 미지의 세대와 다르지 않습니다. 그들도 가르치지 않고 그들에게 전하지 않으면 그들도 미전도 종족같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음 세대에게 복음을 증거해야 돼요. 나아가서 우리는 국내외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마땅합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 우리는 최선을 다하여 선교의 현장을 넓혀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모습으로 직장에서나 가정에서나 그리고 이 사회에서 그렇게 선교적 삶을 살아내야 할 줄 믿습니다. 다음 세대에게 복음 전하는 삶을 가르치는 가장 효과적인 게 뭘까 생각을 해봤어요. 아이들을 데리고 해외 선교 가는 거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해외 선교 가기 전에 복음 전하는 자의 삶을 먼저 가르치고 내가 복음 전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 라는 것을 인식시키고 나아가서 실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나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다가가게 하는 훈련을 시키는 거 너무나 좋은 것 같아요. 우리 교회에서 정말 이러한 선교적 삶을 다음 세대들에게 잘 가르쳐서 섬김과 나눔과 구제와 봉사도 잘해야 되지만 복음 전도도 잘하는 그러한 교회를 세워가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 시대에 교회가 이 사회를 위해서 해야 할 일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우리가 복음 전해주는 일을 근본으로 삼아야 돼요. 교회가 세상에 있어야 할 이유는 이것 때문에 있는 거예요. 우리가 구제 활동하는 사회 봉사기관으로서 있는 게 아니에요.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복음 전하라고 하나님은 교회를 주신 거예요. 그러므로 복음을 전하는 것을 가장 소중히 여기는 이러한 귀한 선교자적인 사명과 그러한 귀한 의식을 갖는 것 너무나 중요한 부분이라 믿습니다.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선교적인 삶, 전도적인 삶을 살기보다 하나님을 개인적인 어떠한 감정과 어떠한 내면의 고백과 기도로서 다가가는 하나님 예배와 찬양의 중심을 둘 때가 많아요. 물론 이거 핵심이기도 해요. 그러나 이것만을 위하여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배 공동체이고 찬양 공동체이고 기도 공동체이긴 하지만 그 모든 것이 무엇을 위한 것이냐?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복음 전하기 위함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목표가 있고 방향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그 자체로도 귀한 것이죠. 하나님께 기도하며 영적인 교제를 나누는 것도 귀한 것이죠. 그런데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까닭은 하나님 예배하고 기도하라고만 해주신 게 아니에요. 다른 사람들에게 주님의 죽으신 은총으로 말미암아 얻어지는 구원의 소식이 흘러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교회는 주님이 주신 이 구원의 소식이 땅끝까지 이르러가는 일을 위해서라면 최선을 다해서 결단하며 참여하며 후원하며 기도해 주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세상 속으로 복음을 널리 퍼치시고 전파하는데 우리 교회가 쓰여지고 통로가 되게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